네, 신학교에
음.
네,
네.
하나, 저 뒤에 목사님, 저기 뒤에 감독님 뒤에 계시는 목사님 안 보입니다. 여기 고개 들어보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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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됐습니다. 목사님은 안, 아니어도 돼. 목사님 가시죠. 여기 옆에서. 조금만 올려주세요. 하나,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아, 저기 이제.
어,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어우, 빨리 오세요. 아유.
자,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모님 최고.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사모님 들어오세요, 이제.
아니요, 괜찮아요.
사모님 들어오세요.
괜찮아요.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자, 여기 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습니다.